스포츠 여러분, 열렬히 사랑하시는 투표를 놔주세요. 보여드립니다. 1대1 드립니다. 1번 뚫뚫뚫뚫, 2번 뚫뚫뚫뚫, 메론 고추장 하바네로 문제 보여주세요. 빠른 상황입니다. 탈락자 먼저 공개합니다. 자, 결론으로 갑니다. 나갔습니다. 자, 1대2로 나중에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대1 맞추겠습니다. 1대1 맞추겠습니다. 1대1입니다. 1대1로 가겠습니다. 알았습니다. 1대1로 빠졌습니다. 알았습니다. 1대1로 푹 빠졌습니다. 알았습니다. 알았다. 알았다. 어? 학교생활 너무하대.
문득 떠오른 네 얼굴 눈에 밟혀서 내 곁에 없는 네가 미워져. 사랑이 끝나서 우리 연이라 해서 끝인 줄 알았는데 이별 후에 찾아온 그리움이 붙잡고 손만 주지를 않아. 사랑 그거 참, 사랑 그거 참, 사람이 할 게 아닌 것 같아. 아침에 눈을 뜨고 살기 위해 먹고 아무 생각 없이 숨만 쉬는 난 눈물은 말랐고 생각도는 멈췄어. 아무 의미 없이 숨만 쉬는 난 그토록 찬란하게 내 삶을 비추던 태양이 왜 이리 싫은지. 오늘이 지나면 내일이 오겠지.
그래도 내일은 오겠지.
KBS.